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그럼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죠. 아나입니다. 아나. 자리야 먼저 봅시다. 자리야 드랍 떨어졌고, 아나 쪽에 겐지 붙었어요 지금.
야, 낙사. 맥크리 짤. 이거 호그, 호그, 어차피 호그 하나. 호그 봐요, 호그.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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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에
호그 짤. 겐지 볼게요.
저 좀 도와주세요. 힐 좀 주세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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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펀치 컷.
겐지 필, 겐지 필. 짤.
루시우 컷.
젊음을 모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저 궁 오십 퍼요. 앞에 조심하세요. 로드호그. 로드호그 조심. 뒤에 자리 잡고 있을게요.
너무 나, 너무 나가지 마, 너무 나가.
너무 나가면은 제 시야 안 들어와요.
넌 내가 지킨다.
천천히.
오른쪽에 호그 있어요. 오른쪽에 호그, 호그 들어와요.
오른쪽에 호그, 왼쪽에 왼쪽 겐지 호그 들어왔고, 오른쪽에 많다 애들.
방에 호그 들어와요. 네, 빠졌어요.
이게 도움이 될 거야.
겐지 튕겨내기 빠졌고.
오, 그래.
힐 드릴게요.
어, 나이스 방벽.
뒤로 빼줘요. 좀만 뒤로 빼줘요. 힐 들어가죠. 총알 갈아요. 그 뭐야, 궁으로 호그 먼저 좀 잘라주세요 트렌님.
야, 덮여도 되겠다. 덮여도 되겠다.
덮쳐 되겠다. 좋다 좋다 좋다.
안아볼게요. 안아, 바로 안아볼게.
오는 중이요. 저 총알 총알 갈아요. 총알. 맥크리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자리야님 이쪽 이쪽. 아나 쪽에 맥크리 아나 쪽에 맥크리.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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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라인 돌진 뺍시다. 빼줘요.
원숭이 케어줘. 겐지 볼게, 겐지 볼게, 겐지 볼게.
윈터 뽕 드렸고. 아, 호그 못 지웠다. 아, 호그를 못 지웠네 이거. 이거 너무 많이 들어갔어. 뺀...
아이고.
지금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이거.
이번에, 이번에 궁 쓰고 겐지 하면 되겠다.
나노 겐지 할 수 없어요 지금. 나노 없어.
그냥 이거 묶고, 묶고 쓸면 돼. 묶고 쓸면 돼.
오케이 오케이. 나노 겐지는 안되고 자리야 겐지 가야 돼요. 겐지 오른쪽. 정면에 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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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 정면 로드. 오른쪽 방에 라인 있었어요. 이거 바로 들어가죠 그냥.
묶으면 뛸게. 묶어봐.
바로 들어가요 이거 그냥.
이 층에 호그 하나, 이 층에 호그 하나. 프리, 프리딜이야, 프리딜이야.
석양 석양. 아, 이거 망했는데?
아, 뭐야, 이거.
석양 풀이야 석양이.
아야, 다 잡았, 아, 다 잡을 수 있었나.
아니 이거 자리야님이 갑자기 왼쪽으로 가서 그래요. 이거 정면으로 같이 가면 되는데. 천천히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궁 많이 빠졌고 쟤들도 궁 좀 빠졌어요.
그 정도는 안 돼.
이거 로독 빨리 잡을 수 있으면 좋은데. 라인 재웠고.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나 맥크리 물었어, 맥크리 물었어.
라인 봐줘요, 라인.
맥크리 필이야, 맥크리 짤.
아, 겐지, 겐지. 겐지 계속 문다.
나 아나이 못하게 하는 중 지금.
겐지 궁.
아나 물게요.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짤.
안 죽을 것 같은데.
끝나면
빼야 돼요, 빼야 돼. 윈스턴 죽으면 안 돼. 지금 힐러 둘 다, 힐러 둘 다 가고 있어.
나 필이야, 나 필이야. 겐지 필, 겐지도 필이야.
옆방. 오른쪽 방, 오른쪽 방, 오른쪽 방.
겐지 잘랐어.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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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얘는 나한테 맡겨.
오케이. 가봅시다. 비트 빠졌고.
원숭이 케어 좀, 원숭이 케어 좀.
들어가는 중. 원숭이 뽕 줄게.
루시 잘랐어.
아, 아나 물게, 아나 물게, 아나 물게.
맥크리 정면. 됐어, 됐어. 뽕.
다 짤, 다 짤.
뽕, 뽕턴이라서 괜찮아.
겐지 물게, 겐지 물게.
겐지 봅시다. 겐지 튕겨내기 빠졌고.
나이스 짤.
넌 내가 지킨다.
이번에 자리야 궁 있으니까 한번 더 막을 수 있어요.
저 궁 있어요.
자리야 끌리지 말고 조심해야 돼. 자리야만 안 끌리면 막을 수 있어요. 튕겨내기 빠졌고.
힐 밴 아껴놔, 힐 밴 아껴놔.
힐 밴 아낄 거예요.
힐
힐 밴 아낄게.
라인 망치 있을 것 같은데?
왼쪽 방 로드, 왼쪽 방 로드. 아, 이거 너무 물린다.
아, 맥, 맥크리 커버가 안 된다.
너무. 이거 너무 무는데?
아, 이거 줘야 되겠는데?
아하, 이거 좀 많이 말렸는데?
맥크리가 너무 프리야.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들어갈 수 있나? 나 바로 뛸 수 있는데.
들어갈 수 있나? 안 되죠? 어, 들어가네?
됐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이거 할만해, 할만해. 이러면 할만해.
이러면 할만하지 않나? 쟤네 궁 없어가지고. 나이스, 용검 짤.
오, 야.
그래, 이거 할만해, 할만해. 원숭이 케어 좀 주세요. 원숭이 케어 좀.
들어갔어요, 들어왔어. 아나 들어왔어.
가벼운 부상이다.
돼지 재웠고, 돼지 깨우지 마요. 돼지 잡았고.
겐지 물게요, 겐지 물게요.
겐지 보자. 겐지 봅시다, 겐지, 겐지. 라인 돌진, 라인 돌진. 라인 망치 있는지도 모르겠고.
겐지, 겐지, 겐지 필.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겐지 짤.
거점에 라인 힐 밴. 빨리 정리해줘요.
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아, 나 잔다. 원숭이 케어 한 번만.
원숭이 케어줘.
나이스.
아, 맥 진짜 나 너무 때리는데?
맥 물게, 맥 물게, 맥 물게.
아나 잘랐어.
맥 힐 밴.
백짤.
역시 잘랐어.
루시우 짤. 거점에 호그.
호그, 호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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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막았고.
와, 이걸
와.
야, 오졌고.
겐지가.
이번 판에
이걸 겐지가.
사금, 야, 원숭이 사금이면.
이걸 겐지가?
겐지 good.
막판에 겐지 오졌고.
홀령검 두 명 오졌다리.
자, 오졌고 지렸고 레리고. 자, 이 기, 기세를 몰아서 우리 계속 이겨봅시다, 여러분. 근데 이거 그 뭐야, 지금 저쪽에 겐지 계속 저만 물러 들어오거든요? 이거 한번 케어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내가 같이 봐줄게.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나만 너무, 쟤 너, 나 너무 좋아해, 지금. 막 그 사랑에 빠질 수준이야, 이거는.
괜찮아.
나도 상대 하나 좋아해.
그 정도는 아니야.
아, 그래. 아, 나 좀 좋아해주면 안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 좀 좋아해줘. 나 혼자 겐지의 구애를 혼자 받아주고 있단 말이야, 지금.
갑시다. 방방이 갑시다.
내가 지금 아나한테 프로포즈 하러 갈게.
방방이. 우리 파라 있으니까 이거 한번 싸워볼 만한데 방방이 쪽 가면.
이 층, 이 층 갈게요.
오케이, 이 층 갑시다.
파라가 포커싱 하다가 누구 피 많이 깔는지 알려줘야 돼.
어우 쉣! 로드 로드 로드. 아 이런 씨. 로드 로드.
맥크리 물었어, 맥크리 물었어.
맥크리 물었는데 뒷라인 다 죽었어요.
아, 빼봐요, 빼봐요.
자리야 살아와야 돼요.
가지마, 가지마, 가자. 빼, 빼봐, 빼봐.
아, 자리야 죽을 것 같다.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이거 앞에서 죽어가지고, 이거 제가 좀 일찍 죽어가지고 밀렸어요. 죄송해요.
자, 괜찮아.
천천히 갑시다. 아우, 궁 별로 못 돌렸는데.
야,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있대요. 정면에 로드 라인,
맥, 맥크리 다
어, 야, 겐지
오른쪽에 겐지.
빠졌어.
혼자 있는데. 괜찮아, 아이고, 못 잡겠다.
맥크리 스킬 다 빠졌어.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오, 그래, 빠졌어요.
오케이.
와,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저, 좀 주세요.
일로와요, 일로와요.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윈스턴 케어 중. 로드 뒤에, 로드 뒤에 간다, 로드 뒤에 간다.
로드 그래 빠졌어, 로드 그래 빠졌어.
로드, 로드 점사, 로드 점사. 로드 점사 해줘요 이거. 힐 밴, 로드 힐 밴, 로드 힐 밴. 로드 힐 밴 맞고 개피. 아, 나 지금 너무 무는데 겐지가 또?
와, 씨, 미쳤네. 미는 거 미쳤네.
겐지가 나 너무 나, 나한테 구애 활동하는데?
맥크리 잘랐어.
Heal ban, heal ban 맞고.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겐지 개피 컷, 겐지 컷.
아이.
자리는 좀만 뒤로 빼줘요. 아깝다. 아, 살 수 있었는데. 루시우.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루시 잘랐어.
오케이, 오케이. 이번 턴에 만약 들어오면 윈스턴 뽕 한번 줄게요.
예, 리스폰 꼬였다, 리스폰 꼬였다.
리스폰 꼬였고.
치료가 필요합니다. 계속 치료해줄 테니.
천천히. 자, 이 층 자리 좀 잡을게요. 왼쪽, 왼쪽에 겐지. 저 이 층 올라가는 중, 아나 이 층 올라가는 중. 케어 안 돼, 아직. 왼쪽에 로드호그, 로드호그 왔다, 로드호그.
어, 그래 빠졌다.
오, 그래 빠졌고.
야, 라인 혼잔데? 아, 야, 이거 덮치자, 덮치자.
덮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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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쳐.
야, 이거 사격 못 봐줘, 사격 못 봐줘.
오케이, 뽕 줄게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라인 자고, 라인 망치 있어.
아, 라인 깼어.
조심해야 돼.
라인 물게. 라인 계속 물, 라인 계속 무는 중, 라인 계속 무는 중.
컷. 아, 나 지금 얘 너무 무는데, 나? 나 너무 좋아하는데. 로드호그랑 아주 신났는데, 지금.
나 피트 안 써도 되는.
로드호그랑 아주 맥크리랑 신나서 쫓아오네. 이거 어떡하냐?
나 지금 아나 무는 중, 아나 무는 중.
오케이, 오케이. 쟤네 호그.
전투가 끝나면
나이스. 이거 막았고, 막았고.
공 잘랐어. 아나 같이 물자.
아나 딸, 아나 딸.
이거 그 뭐야, 파라궁에 그거 봐줘야 돼요. 자리아님 한번 봐줘요. 쟤네 파라 나왔고. 저 이 층 안 올라갈게요. 이제 정면에 있을게.
라인 망치 있다, 이거.
라인 망치 있어요. 망치 쓰는 거 재웠어, 아까 전에.
야, 파라 이 층.
파라 이 층이래요.
파라 필. 아, 필 아니다, 저거.
어, 윈스턴 필. 우리 윈스턴 필. 파라 컷.
라인 보는 중. 라인 필, 짤.
라인 짤.
로드 재우고, 로드 재우고 깨우지 말고.
루시우, 루시우부터, 루시우부터, 루시우부터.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로드 힐 밴, 로드 힐 밴, 로드 힐 밴, 로드 컷.
루시우 잘라줘야 돼. 나이스.
아나 스킬 다 빠졌어.
제 로드 궁 있어요. 로드 궁 있어. 조심해야 돼.
루시우 짤, 루시우 짤.
이번에 자리야 궁으로 막아봅시다. 파라 공중에.
나도 궁극기 있어. 나도 궁극기 있어. 그래, 궁극기 있어.
오케이. 자리야 파라, 아니 그 뭐야.
원숭이 케어 좀, 원숭이 케어 좀. 안 아물어요.
좀만 기다리자.
나이스.
나이스.
라인 볼게, 라인 볼게. 라인 못 오게 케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지금 파라가 계속 나한테 붙는데?
밀게요, 밀게요.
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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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 봅시다. 나 뽕 들어가요. 이제 곧, 나 곧 뽕 들어가.
파라 잘랐어. 파라 잘랐어.
로드필, 로드필, 로드필.
로드 잘랐어.
나 뽕 들어간다. 윈스턴 정리해줘요. 루슈 정리 좀 해주시고.
짤, 짤, 짤.
한타 죽였어.
정면에 오는 거 막읍시다. 나이스. 아, 야, 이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 나? <laughs> 로드, 겐지가 없어지니까 이제 좀 살만한데.
다, 다.
와, 진짜.
나이스.
겐지, 나, 야, 겐지, <laughs> 너무, 겐지가 너무, 나를 너무 좋아해, 지금.
맞아, 진짜 정맥크리 개잘 쏴.
맥크리, 다른 애들이 못해, 괜찮아.
그런데 다른 애들이 못해. 다른 애들이 못해.
그리고 맥크리 내가 일 대일 이겼어. 야호! 맥크리 내가 일 대일 이겼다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내가 구해주마.
근데 겐지 없으니까 좀 살만해요, 지금은. 겐지가 너무 나, 나에 대한 구애 활동이 거칠었어. 되게 거칠은 남자였어.
여기는 파라 말고 다른 거 어때?
파라맥이니까 맥, 맥만 어떻게 잘 죽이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파라 해야 되나?
호그도 뭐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그냥 바로바로 재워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케이, 오케이.
자, let's go 갑시다. 거점 싸움 갑시다.
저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왼쪽 가자.
거점 싸움.
안녕.
저 이 층에 자리 잡을게요. 일단 파라 있고.
상대 조합 똑같다, 상대 조합 똑같다.
오케이. 뒤쪽에 도는 애 트레 있네? 트레 있는데? 트레 재웠어요. 아나 쪽에 와봐. 아나 쪽에 한 명만 와봐요. 아나 쪽에 한 명만 와봐.
한쪽에 한 명 가봐.
벨로 한 번만. 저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아니, 아나 쪽에 한 명만 오지.
와, 미쳤다.
이거 루, 트레 재워놨는데.
힐 좀, 힐 좀, 진짜 힐 좀.
이걸 재워?
힐 밴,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야, 호그 자르자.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호그 잘랐고.
저 금방 가요, 저 금방 가요.
오케이.
나이스.
보는 중. 힐 보는 중. 힐 케어 중.
역시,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트레, 트레 힐 밴, 트레 힐 밴. 트레 힐 밴, 트레 heal ban. Nice, nice.
아나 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다 짤, 다 짤.
아나 쪽, 아나 쪽에 지금 트레. 트레 거점에.
트레 볼게, 트레 볼게.
트레 보자. 트레 역행 있을 거예요. 나이스.
오케이, 짤.
로드, 로드 봅시다. 로드 힐 밴. 로드 루시우 힐 밴 둘 다 정리하고.
야, 힐 밴 진짜 오지게 잘 넣네.
힐 밴.
천천히. 뒤로 와요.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아, 나 팩 먹을게, 팩 먹을게.
안 돼, 나 궁 채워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나 궁 구십일 퍼센트.
이 층 올라갈게요.
이거 저 줘요, 그냥. 저 줘요.
쟤네 로드 원탱이거든요? 로드 원탱이니까 이거 윈스턴 뽕 주면서 정리할게요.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
쟤네 윈스턴 뽕 주면 어떻게 할 수 없는데 저거 왜 계속 원탱 고집하지? 로드 반피?
야, 트레 돈다.
트레쯤이야 내가 이기지.
오케이. 아, 큰일 났다. 나이스 방벽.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아우.
여기 여기 트레 자, 트레 자. 트레 잔다고.
볼 사람 없어, 지금.
이런 망할. 목표가 터졌네 내 옆에서. 아니 뭔가 싸하다 싶어서 오른쪽 보니까 목표를 나한테만 갈기네. 세상에 이런 그지 같은 경우가 있나.
궁 아끼죠, 이거?
석양! 석양 위치 몰라요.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거점을 지켜야
궁 아낄게요.
우리 힐러 다운, 힐러 다운.
이거 빼봐요, 그냥. 사려봐, 사려봐.
뺍시다, 뺍시다. 뺄 수 있으면 빼줘요.
트레 같이 봐줄게.
빼.
야, 트레 짤.
어우 나이스.
야, 뒤로 빼고 같이 포커싱 맞추자.
뒤로 빼요, 뒤로 빼봐. 포커싱 맞추자. 아니면 윈스턴 궁 한번 쓰던가.
야, 솔져 볼게, 솔져 볼게.
호그 힐 밴. 로드, 로드 힐 밴. 아이고 윈스턴 죽었네.
야, 너 낙사 같은데? 아, 너 낙사 아니네.
빼자, 빼자, 빼자.
맥크리 보는 중, 맥크리 보는 중.
호그가 지금 아나 마크하고 있어요.
맥크리 스킬 다 빠졌어.
여기 호그 잔다. 아나 쪽에 호그 잔다. 도와줄 수 있나?
어, 나이스 겐지. 겐지 좋아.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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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아나 쪽에.
야, 트레 역행 빠졌어. 트레 점멸 다 썼어.
됐어. 힐 들어가, 힐 들어가는 중. 이번에 뽕, 뽕 줄게요, 윈스턴.
야, 저기 하기. 오케이.
야, 나랑 맞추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트레로 막아도 되고. 애들 좀 거칠게 들어오면 그냥 뽕까지 쓸게요.
자리야 포트로 막자, 자리야 포트.
어차피 내 거 좀 빨리 도니까 내 거 먼저 쓸게. 그게 나을 것 같아. 왼쪽에. 왼쪽 봐.
야, 이거 궁 써도 되겠는데?
트레 와봐요. 아니, 윈스턴 와봐.
아이고. 죽었어.
넌 강해졌다. 돌격해!
너 어디다 묶은 거야?
뭐야?
넌 내가 지킨다.
나 이거 호응해 줄 거라 생각하고 쓴 건데? 어, 잘 자요.
안 돼, 잔다.
Good night. See you again. 잘 가요.
떠버리기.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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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돼지 두루치기.
보는 중, 돼지 보는 중, 돼지 보는 중.
빨리 돼지 두루치기 해야 돼. 집에 가자. 우리, 우리 못 이긴다.
야, 존나 세, 존나 세, 존나 세.
우리끼리. 우리끼리 못 이긴다. <laughs>
돼지한테 딜이 안 들어가.
아, 딜이 안 들어가, 돼지한테.
아니, 한, 존나 찔끔.
아, 돼지 두루치기 해야 되는데, 저거.
맥크리 잘랐어.
오케이.
그 정도는 날 쫓아낼 수 없어.
아나도 잘랐어. 가보자. 빨리 와봐.
가보자.
야, 바로 가면 되겠다, 바로 가면 되겠다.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두 명, 두 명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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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두 명 없어. 빨리 와봐.
트레랑 호그 힐 밴. 둘 다 힐 밴. 트레 호그 힐 밴. 아, 이거 힐 밴 잘 들어간대.
트레 보는 중, 트레 보는 중, 트레필, 트레필. 트레 보는 중.
로드, 로드, 로드.
아이고, 아이고.
안되겠다. 정리합시다. 천천히. 정리해서 가요, 정리해서.
아, 궁이 있어. 야, 이거 우리 비트 쓰고 들어가면 돼, 비트 쓰고 들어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비트 쓰고 들어가면 돼, 비트 쓰고. 뽕 육십사 퍼센트. 좀, 도, 좀 있으면 도니까.
갈 수 있지 않나 이제? 가봅시다. 소리방벽 있고. 어디로 들어가지?
나 바로 힐러 보러 갈게요. 아, 나 잠깐 heal ban, heal ban 빠지면 가자.
오케이.
우리 눈 끌렸어.
호그 잔다. 호그 정리하자. 호그랑 루시우 힐 밴.
힐러 볼게, 힐러 볼게.
루시우, 루시우 개피.
루시오 먼저 봐. 루시오 힐 밴이야.
석양, 석양, 석양 오른쪽, 오른쪽 뒤에, 우리 뒤에.
보는 중, 보는 중. 맥크리 보는 중.
오케이. 트레 일로 와봐.
맥크리 짤.
트레 킹 빠졌고. 나이스.
나이스.
막았고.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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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입구 컷 가자, 입구 컷 가자, 입구 컷. 입구 컷, 입구 컷, 로쿠 컷, 로쿠 컷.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야, 이거 포기했는데, 하나?
나이스. 어, 뭐야? 누구야? 로드인데? 거점에 로드, 거점에 로드. 로드.
로저도 짤.
로드 내가 이겨요.
루시우, 루시우 볼게요, 루시우 볼게요.
루시우 볼게요. 와, 비트까지 쓰네?
와, 비 터졌네.
좋은데? 어차피 죽을 텐데.
짤.
뭐 하나 들어온다. 하나, 둘, 셋. 수고요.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아이, 거의 막 heal ban carry. 재운 적 열 명.
내가 너무 한 게 없다.
재운 적 열 명 아주 좋아요. 아, 좋아, 좋아. 재, 재운 적 아주 좋아요. 좋아요. <laughs> 좋아, 좋아. 근데 겐지가 중요한 순간에 꼭 하나씩 해줬어. 어, 근데 써는 거 되게 깔끔하다. 얘. 아, 진짜 깔끔하게 썼다, 얘. 좋네. 자, 어찌됐든 간에 전 유튜버 핑퐁이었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점프팩으로 처치가 이십이야? 이건 뭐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